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표고버섯 어떻게 재배하는지 말씀드릴게요. 이 나무 원목을 구할 때는 반드시 겨울이나 가을에 베야 됩니다. 그 물이 완전 뿌리 속으로 내려갔을 때, 늦가을이나 안 그러면 겨울에 베면 그래야 원목 표고버섯 재배를 할 수 있습니다. 여름에 벤 거는 잘 안 나온다고 그래요, 표고버섯이. 표고버섯은 재배하기가 간단합니다. 저도 부산에 있을 때 요런 나무 한 3개 정도 구하다가 그늘진 데다가 세워 놓으니까요, 한 몇 개월 지나서 표고버섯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특히 이제 여름에 많이 나옵니다. 비가 계속 오잖아요. 그러면 버섯이 엄청 많이 나와요. 다 먹지도 못해요, 혼자서는. 옆집에도 갈라주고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. 종균을 사게 되면 파는 데가 있어요. 버섯 종균. 한 병에 2,000원인가 3,000원 미만입니다. 한 병만 하면 도시에서도 그 베란다, 아파트 베란다 있죠. 나무 요런 거 한 두 개만 구해서 그 드릴로 뚫어서 요렇게요. 뚫어서 종균을 넣고 요렇게 닫아주면요, 버섯 물리도록 따먹습니다. <laughs> 한 두 개만 해놓으면요. 제가 해봐서 알고요. 지금 이렇게 지금 늦가을이잖아요. 이제 겨울로 오는 그런데도 이제 버섯이 이렇게, 그리고 요런 버섯이 아주 좋은 버섯입니다. 이렇게 보면요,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피었죠. 이렇게요. 몇 개만 이렇게 참나무 이제 구해다가요, 마당이나 아니면 뒤안에다가 해놓으면요, 뭐 식구 얼마든지 뭐 물릴 정도로 표고는 많이 땁니다. 따고 나면 얼마 지나고 나면요, 또 다른 데서 또 버섯이 또 나오고 또 나오고. 저는 그 느타리 버섯도 재배를 해봤습니다. 그 칡 짜고 난 그 찌꺼기 있지 않습니까? 섞어서 그 박스에 담아 놓으면요, 구멍 뚫린 박스에다 담아 놓으면요, 한 몇 개월만 지나면 그 느타리 버섯이 많이 나옵니다. 제가 그 촬영한 그 모습도 있어요. 느타리 버섯 쉬워요. 이거 그리고 이제 버섯은 종균을 넣고 한 번씩 그 뒤집어 줘야 됩니다. 뒤집어 줘야 되고, 이제 여기는 그 아주 좋아요. 왜냐면 항상 여기는 그늘이 되어 있어서 까만 그 부직포로 안 덮어도 되고요. 좀 햇빛이 들어오는 데는 이제 까만 부직포로 덮어주게 되면 버섯도 많이 나고요. 감을 때는 또 수시로 또 물도 한 번씩 줘야 됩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버섯이 탐스럽게 이렇게 크죠. 이렇게요. 아, 제가 봐도 탐납니다. <laughs> 이렇게 많이 달린다. 이렇게요. 도시에서도 얼마든지 재배 가능합니다. 종균은 버섯 종균 파는 데 가면 있습니다. 이렇게 재배를 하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뒷집 아재 버섯 재배하는 과정을 말씀드렸습니다. 또 아재분께서는 솜씨도 참 좋습니다. 이렇게요. 별로 어려운 점은 없으니까요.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